2018년 봄부터 반여동에 재개발이 이제 시작되었는데 그 지역에 살고 있던 한 30마리 정도 고양이, 그 고양이들을 알게 되면서 걔들 급식하고 이주 문제에 좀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. 길고양이 서식지가 완전히 사라지기 때문에 걔들의 장소, 새로운 서식지를 찾아야 되는 문제가 있고요. 밥을 주시던 캣맘이나 캣데디 분들하고 완전한 단절을 의미하니까 역시 생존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죽은 고양이도 많았고요. 재개발 시작되면은 이제 캣맘 분들이 주로 이제 노력하셔서 고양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되는데, 이제 근원적으로 그 재개발을 추진하는 사람들, 개발업자들, 재개발 조합원들, 이런 분들이 좀 책임을 공평하게 좀 나눠줘야지 된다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처음에 추진했던 건 동물보호법상의 길고양이에 대한 재개발 과정에서 보호를 추진하고 싶었는데, 제 생각이지만 이제 동물보호법상의 길고양이 보호는 약간 사후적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실제로 동물이 죽거나 학대를 당했을 때 이거를 좀 처벌할 수 있는 것인데 반해서 이제 도시정비법상의 이제 길고양이 보호 이 조례 그 조항을 넣음으로써 좀 사전 예방적인 의미가 제일 큰 것 같습니다. 이거에 대한 그 대책을 세우지 않았을 경우에 그 인허가에 관해서 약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길고양이는 이 골목이라는 사람하고 바로 같이 살아가는 이런 좀 독특한 생태계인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관계를 새로 설정을 해야 되는데 법은 이제 소유나 관계만을 규정하고 그런 관계 부분에 대해서는 강제를 하지 않으니까 결국 사람들의 어떤 동물에 대한 인식, 이런 변화를 통해서 얘들을 보호하는 게 가장 조금 안전하고 좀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